자, 좋습니다. 와, 진짜 무섭다. <laughs> 5명이 가갖고 그냥, 5명이 막 깡패처럼 가고 있잖아. 이거 봐봐. 자, 내경님 들어오셨네요. 팀 해준다고 했는데 5대5 가도록 할게요. 5대5. 5대5 할게요. 수홍님이 자리를 또 양보를 해주셨어. 들어오셨다가. 죄송합니다. 지금 내경님이 들어오셨는데, 죄송합니다. 자, 카와님, 마곤님, 저도 하고 싶어요. 아, 그러니까 집중해서 들어오셨어야지. 제가 팀코드 올려드렸는데. <laughs> 뽀나님, 버퍼로 죄송합니다. 아, 괜찮아요. 자, 깔쌈하게, 불대, 엘프, 가죠. 불대 엘프, 불대 엘프로 가겠습니다. 윗팀이 불을 하시고, 아래팀이 엘프 하시면 되겠습니다. 엘프리모 하세요. 5대5는 어떻게 하냐면 캐릭터 팀전이에요. <laughs> 혜경님이 구치각이다, 구치각. 이 마고 녀석 말도 안 듣고 구치각이야. 왜 못 들어왔어? 자, 왜 못 들어왔습니까? 또 이렇게 또 못 들어오신 분들을 위해서 또 하나의 컨텐츠를 또 만들어야겠네. <laughs> 생각 좀 한번 해볼게요. 자, 좋습니다. 자, 위에는 불이고 아래는 엘프리모예요. 위에는 불이고 아래는 엘프리모입니다. 마하. 자, 좋습니다. 자, 위에 위팀 불, 아래팀 엘프리모. 5대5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좋습니다. 자, 다음 판은 콜트랑 리코전 어떻습니까? 라고 했는데, 아, 사실 하고 싶긴 한데 리코가 없으신 분이 좀 많이 계셔. 그래서 <laughs> 그래갖고 좀 하기가 좀 힘듭니다. 그리고 수홍님 감사합니다. 자리 양보해 주셔갖고. 양보를 해주신 건지 아니면 뭐 잘못 눌러갖고 나가신 건지 모르겠는데, 감사합니다. 하여튼. 용신님이 저도요 못 들어감. 오케이. 용신님이랑 아까 누구야, 카와님이랑 혜경님 못 들어오셨죠. <laughs> 여러분들을 위해서 자리를 한번 마련을 한번 해야겠네요. 자, 좋습니다. 숲속으로 들어갑니다.
자, 좋아요. 자, 이거 오토 에임 누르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내꺼. 자, 3개씩 먹었죠. 좋습니다. 자, 잡으러 갑시다. 사냥 갑시다. 아, 저쪽에 있네. 사냥 갑시다. 자, 저기 몰려온다. 야, 적들이 몰려온다. 도망가자. 근데 사실 불이 좀 유리하긴 해. 이 맵이 불이 유리해갖고 봐봐, 이렇게 붙게 되면 불이 유리하잖아. 자, 좋습니다. 자, 누구야? 어디 있어? 이 녀석. 황천길 이 녀석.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황천길을 때리려다가 이 녀석. 이 녀석. 이 녀석. 왜 나 때려? 자, 저들 쪽으로 갑시다. 뭐야? 나 왜 죽었어? 황천길 내 이놈. 자, 구치하시면 안 됩니다. <laughs> 구치만은 안 돼요, 여러분들. 저 지금 무릎 꿇었거든요. 지금 손도 싹싹 빌고 있습니다. 구치는 안 됩니다. 참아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laughs> 자, 재영님 들어오셨고. 자, 네 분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네 분. 네 분. 꼴찌 네 분 나가주시고, 새로운 네 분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자, 좋습니다. 자, 원조 원숭이님, 어서오세요. 원조 원숭이님, 마하. 자, 어제 오셨나요? 원조 원숭이님? 어젠 짝퉁이 들어와갖고 또 재밌게 놀았는데, 오늘은 진땡이 들어왔네요. <laughs> 자, 해바라기님, 마고님 이거 연습판이어서 안 들어가도 돼요? 아, 안 나가도 돼요? 라고 했는데, 이거 연습판 아니에요. 연습판 아니고 실제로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용신님이, 저도 처음에는 팀킬 했는데, 모르면 팀킬 하죠. 근데 이제 황천길님은 약간 상습적이야. <laughs> 황천길님은 약간 상습적으로 저를 때립니다. 자꾸. 좋습니다. 내가 황천길님 영상을 하나 만들든가 해야지. 좋습니다. 제가 그리고 새로운 컨텐츠 하나 생각해냈거든요. 여러분들 한번 들어보실래요? 뭐냐면 은밀한 마두리의 사생활 뭐 이런 겁니다. 마두리들의 은밀한 사생활 해갖고 제가 되게 갑작스럽게 들어가서 이제 영상을 찍는 거지. 여러분들이 이제 막 <clears throat> 게임하고 있는 거 몰래 이제 관전을 하는 거죠. 좋습니다. 자, 네 분, 꼴찌 네 분. 와이파이님, 롤님, 트롤스타즈님 양보를 좀 해주시고, 새로운 분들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양보요.
자, 들어오셨어요. 미스터 빅님이 들어오셨는데 누구인지 모르겠고, 황금님 들어오셨고, 자, 와이파이님, 롤님, 그 다음에 트롤스타즈님. 좋습니다. 다 양보했죠? 자, 여기 영어님, H님.
자, 양보해주세요, H님. 자, 이게 뭐죠? 자, 이건 뭐라고 읽어야 되지? 그냥 H라고 할게요. 자, 관종님이, 황정길님 매드무비 가자. 영상 찾아야 돼, 사실. 찾기가 쉽지 않네. 자, 좋습니다. 이번엔 팀 바꿔서. 자, 아래팀, 불, 위팀, 엘프. 자, 위, 불, 아래, 엘프 갑시다. 자, 바꿔서 하는 거예요. 자, 좋습니다. 위에는 팀코드를 보시면, 같이 게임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자, 배신 때리기 장인, 황천길 매드무비. 영상을 찾아야 되는데, 좀 쉽지 않네요. 나중에 한번 제가 수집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 좋습니다. 위팀, 엘프, 아래팀, 불 하세요. 자, 좋습니다. 위팀 엘프, 아래팀 불 하세요. 아, 내가 잘못 올렸구나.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좋습니다. 자, 오토, 에임, 하지 마시고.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레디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팀 킬 가능이라고 했는데, 팀 킬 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 배신 때리시면 안 됩니다. 황천길님은 저한테만 그래요. 저한테만 그러기 때문에 약간 재밌게 놀자고 이제 하는 거예요.
자, 좋습니다. 자, 이거를 안쪽으로 들어가서 많이 먹어야 돼. 자, 누가 누가 들어오는지 봐야죠. 자, 이걸 많이 먹어놔야지 우리가 이길 수 있어. 자, 도망가! 나이스. 도망가고. 좋습니다. 저기 있죠. 자, 이거 팀 킬 하시면 안 돼요. 팀 킬 하시는데 팀 킬 하시면 안 됩니다. 자, 이거 이분이 모르시는구나. 이거 또 새로 오셔갖고 룰을 잘 모르시네. 자, 얘기를 또 드려야겠구만. 이거 또 처음 오셔갖고 모르시는 분이 또 계세요. 여러분들 너무 화내지 마시고, 몰라서 그런 거야. 몰라서. 할 수 없지 뭐. 자, 좋습니다. 와, 진짜 무섭다. <laughs> 5명이 가갖고 그냥, 5명이 막 깡패처럼 가고 있잖아. 이거 봐봐. 이거 보세요, 여러분들. 이게 말이 됩니까? 이거 깡패야, 뭐야. 좋습니다. 오늘 유튜브 각은 잡았네요. 자, 좋습니다. 진품병이야. 내 이놈 일로 와라. 좋습니다. 가운데 한 명 있죠. 자, 갑시다. 자, 저기 있습니다. 자, 모여라. 자, 모여라. 갑시다. 내 이놈. 자, 내 이놈. 황철이 죽었네. 자, 좋습니다. 자, 지금 잡지 않으면 못 잡아. 지금 잡지 않으면 못 잡아. 자, 좋습니다. 1등 가나요? 자, 공기 채웠고. 자, 마고의 또 컨트롤 실력. 여러분들 아시죠? 이 정도죠. 마고의 컨트롤 실력. 이 정도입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자, 좋아요. 꼴찌 4분. 자리 양보를 해주시고, 와, 이거 봐라. 자, 4분. 성인님이시나 황금님이랑 트롤님이랑 빅님, 자리를 양보를 해주세요.
꼴찌.
네 분 자리 양보해주세요. 꼴찌 네 분은 자리를 좀 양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성희님이랑 트리오님이랑 그 다음에 빅님, 그 다음에 트리오님 양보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성희님, 황금님, 황금님은 자리 양보해주셨고, 빅님이 자리 양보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좋아요. 좋습니다. 자, 들어오셨나요? 혜경님 들어오셨어요? 이럴 때 들어와야 된다니까, 여러분들. 자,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자, 우리 편을 좀 보도록 할게요. 자, 트로피가, 이분이 트로피가 낮네, 마고님이. 마고님도 트로피가 낮아서, 자, 이분도 트로피가 낮구나. 자, 좋습니다. 콜트 대 리코세로 좀 가려고 하거든요. 콜트 대 리코세. 포코 대 셀리? 포코 대 셀리? 근데 없으신 분이 좀 많을 텐데. 포코가 은근히 잘 안 나오거든요. 포코가 은근히 안 나오는데. 자, 아래팀 중에 포코가 또 없으신 분이 또 계시는지 한번 볼게요. 좋습니다. 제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포코 다 갖고 계시고. 자, 좋습니다. 위팀. 자, 위팀, 셀리. 아래팀. 아래팀 포코 하세요. 좋습니다. 자, 이거는 아마 못 바꿀 수도 있을 것 같아. 왜냐면 우리 팀에 지금 마고짱님이나 지훈님이 포코를 안 갖고 계셔갖고 지금 못하고 있습니다. 자, 선생님, 마고님 신청할 때 맨 답에 4번 보내기 눌러야 됩니까? 빨간불 돼 있는데 라고 하셨는데 누르시면 메일로 가는 거야. 누르는 게 좀 더 좋죠. 나중에 수정할 거니까. 좋습니다. 자, 위팀, 셀리, 아래팀, 포코, go go. 자, 좋습니다. 맵을 좀 바꾸도록 할게요. 맵을 이 맵으로 갑시다. 자, 지훈님이 엘프리모로 한 명 다 뭐야. 불 무섭겠다. 다섯 명이 막 깡패처럼 막 가죠. 엄청 무섭죠. 자, 진선님이 들어가고 싶어요. 자, 광클에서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자, 좋습니다. 관용님이 셀리 불이나 더 괜찮을 듯 근접이 너무 털려요 라고 했는데.
불이 사실 그 데미지가 좋거든요. 뭉치면. 그래서 그걸 좀 이용을 하면 좀 좋을 것 같아. 그리고 오토 에임만 안 쓰면 포코가 충분히 가능성이 있습니다. 용치님이 평생 못 들어갈 운명이라고 하시는데, 아이, 그럴리가. 자, 들어오시면 됩니다. 저쪽에 포코 있네. 자, 포코는 다른 데 가서 죽여야지. 코어님 지금 약간 렉 걸리신 것 같은데, 봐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런 건 또 마고가 또 이런 건 또 봐주면서 넘어갑니다, 여러분들. 좋습니다. 자, 좋아요. 지금 4개를 먹었으니까, 지금 포코 어딨죠? 이게 포코가 사정거리가 좀 더 길어요. 그리고 이게 사정거리 싸움을 하다 보니까 셀리가 그렇게 데미지가 많이 안 나와. 봐봐봐. 쟤네들 막 1000씩 들어오잖아. 근데 우리는 데미지 막 300씩 들어간단 말이야. 이래서 컨트롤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아, 위팀도 포코 다 있습니까? 재영님? 좋아요. 그럼 포코대 바꿔서 해도 되겠네요. 좋습니다. 저는 없는 줄 알고. 네. 어우, 좋습니다. 이게 궁극기만 차면 이길 수가 있어. 자, 아, 이것도 징그럽다. <laughs> 셀리 저렇게 뭉쳐다니니까 진짜 징그럽네. 오! 여기서 누가 날 배신을 때리나? 안 때리네. 좋아요. 혹시 누군가 나를 때릴 줄 알았지. 피해 망상에 항상 젖어 있습니다, 마고는. 한두 번이 아니기 때문에. 자, 좋아요. 오케이. 잡았고. 자, 싸움 났죠? 자, 싸움 났죠? 이쪽으로 오시기 바랍니다. 지훈님. 자, 죽었죠.
자, 마고짱님. 자, 가도록 하게. 오, 안 돼. 오, 좋아요. 자, 깔끔하게 1등 스무스하게 갔죠. 좋습니다. 자, 꼴찌 4분, 자리를 좀 양보해 주시고. 아, 포코가 약간 불리한가 봐. 포코가 다 먼저 죽었네. 자, 코어님이랑 크크레님이랑 와이파이님, 그 다음에 퍼즐님이 자리 양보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좋아요. 이번에 또 바꿔서 하도록 하고, 위팀 아래팀으로 바꿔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꼴찌 4분. 자, 여러분 들어오실 준비하세요. 4분. 자리 양보. 자리 양보 해주시고, 지금 코어님이랑 크크님은 자리 양보를 해주셨고, 그 다음에 와이파이님, 퍼즐님 자리 양보를 해주셨고, 코어님은 자리 양보 해주시면 되겠다. 코어님 양보요. 이렇게 딱 올리면 되겠죠, 여러분들. 자, 좋습니다. 자, 주영님이 저 엘프리모 무서워서 도망다니다 죽었습니다. <laughs> 되게 무서웠죠. 막 5명이 막 오니까 엄청 무서웠어. 자, 좋습니다. 다 양보를 했고요. 위팀 포코. 자, 아래팀. 그 다음에 셀리. Go go. 와요. Go go. 자, 위팀에 포코 없으시나요? 포코 다 있다고 했거든요. 지훈님 다 갖고 계시네요. 오케이. 셀리. 셀리요. 아래팀. 자, 캐릭전이에요, 캐릭전. 같은, 캐릭끼리 팀이에요, 팀. 오토 에임 주의하시고. 좋습니다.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시 대 페니 안 되려나 라고 했는데, 아, 페니가 좀 더 유리해 사실. 제시 대 페니는 페니가 좀 더 유리합니다. 자, 좋습니다. 이게 빨리 먹어두는 게 좋아. 자, 좋습니다. 이제 슬슬 기어 나오죠. 좋습니다. 자, 갑시다. 자, 방어 위주로 가면 이길 수 있어. 자, 좋아요. 내가 방어할 테니 너희들은 먹어라. 내가 방어할게. 너희들은 먹어. 너희 먹어, 먹어, 먹어. 아, 먹어야지. 나 주려고 한 거야? 어우, 황천끼리 또 갱생했는데, 나 주려고 또 남겨놨습니다. 이거 거리만 조절해갖고 싸우면 이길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자, 이거는 같은 편이 아니라서 힐이 안 들어오네. 잡자, 잡자. 잡자. 좋습니다. 사실 콜트랑 리코를 좀 해보고 싶은데 리코가 좀 잘 안 나와. 생각보다. 자, 지금 누가 죽었죠? 제시가 죽었네요. 이거 못 들어오게만 막으면 우리가 충분히 이길 수 있어. 자, 좋습니다. 와, 이것도 징그럽네 또. 이것도 엄청 징그럽네. 자, 지훈님이 나만 생방송 렉 있나? 라고 하는데, 뭐 그런 거 같기도 해요. 좋습니다. 용치님이 전 이미 포기했어요. 자, 포기하신 님들, 제가 패자부활전 같은 느낌으로 하나, 또 얘기를 좀 드리도록 할게요.
자, 또 못 들어오신 분들이 또 많으신 것 같아갖고, 이따가 방종하기 전에, 오늘 방종은 한, 11시 정도에 방종을 하려고 하거든요. 그 전에 한번 같이 게임을 좀 해보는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laughs> 또 못하시는 분들 그냥 가면 또, 좀 그렇잖아. 자, 좋습니다. 자, 공격 가야죠. 이거 먼저 힐 쓰면 안 돼. 자, 좋습니다. 자, 잡혔죠. 안 돼, 도망가. 안 돼! 이럴 수가. 좋습니다. 자, 해마라기님이, 마고님 저 이만 가볼게요. 조심히 들어가세요. 잘 자요. 좋습니다. 과연 누가 1등을 할지. 지훈님이 1등 하셨어. 자, 재영님이 팀킬에 죽었습니다. 아, 팀킬에